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휘성 휘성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어, 뭔가 느낌이 어, 노인을 우대하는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사실. 네, 너무 너무 막 앞지르고 그러다 보니까 하, 정말 예전에 한 이십 대, 일 집 대, 이 집 대, 삼 집 대, 뭐 사 집 대, 뭐 하여튼 어, 오 집 때도 그랬고 정말 행사를 많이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 딱 기억나는 행사를 하나를 생각을 하면 어, 일단 그 막 여러분들이 좋아, 좋아하는 음악 프로그램 어, 인기가요 같은 데를 가요. 가서 아침에 가서 리허설을 한단 말이에요. 오디오 리허설을. 네. 그 다음 그, 그 다음에 이제 사전 녹화라는 거를 이제 하는데, 네. 관심 관심 있는 사람만 들어보세요. 네. 사전 녹화라는 걸 하는데 <clears throat> 이 방송을 내보내려면은 막 무대에서 이, 이 가수 끝나고 분주하게 다른 가수 올라오고 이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사전 녹화할 때 아주 막 이렇게 예쁜 뭐 이런 것도 꾸며놓고, 네. 그렇게 해서 여러 번 이제 녹화를 해서 피디님 마음이, 마음에 들면, 예, 그러면 이제 사전 녹화가 끝나고 쭉 가는 거예요, 이제. 근데 저는 사전 녹화를 거의 안 했거든요. 저는 그래서 드라이 리허설을 하고 오디오 리허설을 하고 축가를 부르러 갔어요. 예, 저는 인기가요 방송하러 나왔는데 갑자기 무슨 피디님 축가, 뭐 이제 축가를 갔어요. 그래서 축가를 하고 다시 와서 이제 리허설을 하고 방송을 이제 다 끝내고, 아, 집에 가서 쉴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대학교 행사가 네 개, 네, 다섯 개였나? 네 개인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거의 대부분 세 개, 네 개 이런 식으로 잡혔거든요, 대학교 행사가. 어, 그래서 그때 그 갓길로 이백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네, 정말 죽을 각오로 제가 그때 뭐 그렇게 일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렇게 팔 개월을 활동을 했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 정말 너무 너무 힘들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그 안 되나요랑 그 With Me 노래가 쉬운 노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맨날 야! 질러야 되는데 이거를 또 저쪽 방송 저쪽에 가서 또 야! 뭐 이렇게 또 질러야 돼요, 또. 그러니까 목이 남아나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나는 내가 성대 결절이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그, 그, 그런 방송 때문에. 그리고 저는 결절이 다 없어졌어요, 지금. 네. 네. 스타일이 계속 다, 달라지다 보니까 휘성 퇴물됐네, 맛 갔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네. 아니죠, 그쵸? 네.
어, 옆에서 이제 케이윌 씨랑 문명진 씨가 계속 저를 이제 북돋아 줘요. 어, 너 잘해, 너 잘한다고, 잘한다고 하는데 뭔가 이제 느낌이, 아, 그래? 어, 정말 나를 위로해 주는구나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한편으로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너 잘해, 너 잘해, 노래 못하는 애들 중에는 너 잘해. 뭔가 그런 느낌? 예. 어, 너는, 너는 고음 안 되잖아. 뭔가 이런 식으로 막 들리는 거, 피해의식으로. 저는 고음을 안 되는, 안 되는 게 아니라 노래, 노래 부르는, 부르는 특성상 알앤비인데 리듬을 타면서 좀 샤우팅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뭐 새로 좀 약간 느낌이 다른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Insomnia나 With Me 같은 곡들은, 네, 저랑 진짜 잘 어울리는 곡들이지, 네, 괜히 방송에서 이제 뭐 다른 분들이, 어, 덤볐다가는 굉장히 좀, 네, 난처한 남자답죠 되게? 어, 근데 그건 저도 마찬가지여서 마, 나 마찬가지예요. 저도 다른 사람 곡, 다른 분들의 곡을 덤비지 않아요. 왜냐면 그 사람의 이제 원곡 느낌을 해치고 싶지 않아서. 예. 어, 케이윌을, 케이윌 씨 노래 같은 경우에는 난 그 친구가 갖고 있는 노래가 뭔지 몰라서 이제 잘. <laughs> 예, 친한, 친한 친구인데 전화번호가 없, 없어서 <laughs> 서로 전화번호 없이 육 개월 동안 지내고 막 그랬었는데, 그래도 만나서 즐겁게 소주 한잔 하는 게 친구잖아요, 사실은. 네. 어쨌든, 어, 노래하는 스타일을 계속 바꿔가면서 이제 연습을 하고, 곧 있으면, 곧 있으면 아니지. 지금 이제 앨범 작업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가, 회사에 누구누구 소속돼 있는지 아시죠? 네. 어, 몇몇 모르네요. 빨리 얘기해 드릴게요. 네. 대치기, 신보라, 에일리, 휘성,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요즘에 굉장히 핫하다고 생각하시는 제, 제시. 네. 네, 제시의 럭키, 럭키제이라는 팀으로 활동을 할 거예요. 네. 아, 참 회사 사장님이 운도 좋아요, 그쵸? 네. 아, 자, 어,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진짜로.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오랫동안 함께 하고 싶었는데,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도 돈 받고 일하는 거라서, 네. 계약에 몇 곡 몇 곡 이런 게 적혀 있어요. 죄송합니다. 네. 자, 사실 오늘 아침에 되게 아팠었어요, 몸이. 네. 정말로 진짜 그랬지? 어. 매니저가 알아요. 어. 정말 아파서 막 일어나기도 힘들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어, 저는 오-, 노래를 못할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을 보니까 또 달라져요. 왜냐면 가수들이 네. 가수들이 이런 여러분들의 호응이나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집단적으로 딱 뭉쳐서 그 가수에게 에너지를 보내면 정말 그 가수는 그 에너지를 받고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네, 그때는 뭐 제가 아니더라도 다른 가수가 있으면 꼭 좀 그런 에너지를 보내주세요. 가수들이 정말 행복해지거든요. 네. 행복한 공연, 네, 마치고 이제 마지막 곡 부르고, 네, 저는 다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불러, 불러주실 거예요? 그때는 살을 쏙 빼갖고 올게요, 여러분. 아예, 아예 여기까지 옷을 올리고 제가 노래할게요. 자, 감사하고요. 자, 마지막 곡은 이렇게 부르면 모르, 모르시죠? 그러면은 사랑일 거라고 네 맘이 아닌 걸 더 많이 사랑할 아픈 네 맘도 다. 대박. 이천삼 년도 곡인데.